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오월 삼일 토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었더라면 이 뽕나무더러 뿌리가 뽑혀 바다에 심기어라 하였을 것이요 그것이 너희에게 순종하였으리라. 아멘. 미국의 인디언 부족인 호피족은 삼백이십 년간 복음의 문이 닫혀 있었던 부족이었습니다. 미국의 수많은 선교사들이 복음을 전하려고 노력했지만 이들은 단 한 번도 복음의 문을 열지 않았습니다. 호피족은 다른 부족들보다 토속신앙을 더 굳건히 숭배했고 백인들에게 당한 안 좋은 기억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한 선교사님이 이 부족에게 마침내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 선교사님도 처음에는 완강한 벽에 부딪혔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중에 인디언들을 진정한 형제자매로 생각하지 않고 가르쳐야 할 미개한 부족으로만 생각하고 있음을 깨닫고 회개했습니다. 그러자 거짓말처럼 복음이 흘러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호피족이 거주하는 지역에는 교회가 세워졌고 다른 인디언들을 전도하기 위한 선교센터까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존중하시는 것처럼 우리 또한 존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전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단순히 그들을 교회에 데리고 오고 교회에 등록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교회를 위해 사람들을 수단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행복하게 살아가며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가운데 거하며 기쁨과 감사의 삶을 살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에 나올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철저히 그 사람을 존중하며 그 사람을 사랑하고 그 사람의 행복을 위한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겨자씨 한 알 만한 믿음이 있더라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것이라 말합니다. 이처럼 우리에게 겨자씨 한 알 만한 진실한 사랑이 있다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며 새롭게 하는 복음의 능력이 우리 안에 충만하며 하나님 안에서 행복과 평강을 누리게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존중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닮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은혜와 평강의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웃음과 감사로 가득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